구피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정원수족관이고요. 예, 그동안 사장님만 얼굴을 비췄었는데 저도 있어요. 예, 정원수족관 실장입니다. 예, 모두 반갑습니다. 예, 사월 십이일, 십삼일 금요일, 토요일 양 이틀간 어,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꿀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저 따라오세요. Follow, follow, follow me. 네, 어, 사장님 여기 조명 좀 켜주실래요? 네, 다 켜줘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개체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여기 에이치비 파스텔. 예, 요 개체. 어, 퀄리티 장난 없죠. 예, 요 에이치비 파스텔 쌍에 이만 원, 그리고 세 쌍에 오만 원. 이렇게 양 이틀간 금요일, 토요일 방문하시는 분께 이 가격으로 예, 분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예, 블루토파즈. 블루토파즈. 예, 굉장히 고급스럽죠? 엘레강스하고 예, 되게 이쁜 요 아이들. 요 아이들은 쌍에 칠만 원, 두 쌍에 십만 원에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다음은요?
다음은 더 많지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기 위해 직접 방문해 주시고요.
네. 네. <laughs> 아, 예. 더 많은 개체들이 있어요. 예. 지금 예쁜 아이들 정말 많으니까요. 여러분, 방문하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, 저희들이랑, 예, 정담도 나누시고, 예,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내일, 내일 모레 만나요. 알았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올게요.
안녕.
안녕. 감사합니다.